아, 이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이제 어, 말로만 싸우던 것을 이제는 부딪혀서 싸우기 어, 시작을 하죠. 근데 우리가 알듯이 다윗의 무기는 물맷돌입니다. 어, 그냥 돌, 돌 껴가지고 그냥 던져서 이렇게 어, 짐승이나 어, 양떼를 지키면서 갖고 있었던 유일한 무기였던 그것이죠. 어, 근데 반대로 블레셋 사람이었던 그 골리앗은 아주 전신갑주를 취하고, 예, 뭐 칼에다가 막 다 완전히 장수와 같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누가 봐도 상대 안 되고 누가 봐도 다윗은 질 것 같다라고 하는 상황에서 다윗이 승리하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안 믿는 사람들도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상대가 안 되는, 정말 이길 수 없는 상대였지만 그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상대를 이기면 안 믿는 사람들도 야, 다윗과 골리앗이었는데 예, 음, 다윗이 이겼다, 뭐 그런 어떤 얘기를 할 정도로 아주 유명한 말씀이 됩니다. 먼저 오십 절을 보니까 이렇게 상황이 진행돼요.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쳐 어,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미 골리앗은 다윗의 그 물맷돌이 여기 정수리에 이마에 맞아가지고 어, 골리앗이 죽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급소였던 모양이에요. 예. 근데 이 당시에 어, 좀 잔인해 보이지만 그 뭐 적군의 왕 또 뭐 대장 되는 사람들, 특별히 왕 같은 경우는 그 이긴 나라가 진 나라의 왕의 머리를 베가지고 그것을 이제 가지고 옵니다. 아니면은 그 지역에 어 장대에 매달아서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그 상대방을 어 두렵게 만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승리한 모든 것은 뭐 승리한 자는 이제 적군의 장수의 우두머리에 목을 이제 취하는 거죠. 근데 오십 절에 그 말을 그 말 하는 거예요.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이긴 했는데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이게 목을 베, <laughs> 좀 잔인한 말이지만 목을 베었는데 벨 수 있는 칼이 없단 거예요. 근데 오십일 절을 보니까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게 가서 골리앗의 칼을 빼가지고 그 골리앗의 목을 벤 거죠. 어찌 보면 이 칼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또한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있는 무기였습니다. 근데 반대로 그것이 이제 자신이 골리앗 스스로가 죽게 되어지고 블레셋 사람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공포의 칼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음, 뭐 악한 자라고 하면 좀 사람이니까, 사람이니까 좀 안쓰러우니까, 아, 마귀, 악한 마귀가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어, 삼, 삼키려고 막 돌아다닐 때 우리를 겁먹게 하는 게 뭐냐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우리를 공격하는 게 두려움으로 공격을 합니다. 그게 뭐 오늘 본문에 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요즘에 참 많이 연구하고 있는 건데 법일 수도 있고, 어, 예, 뭐 동성애 그 뭐죠, 차별금지법에 대한 그것도 제가 다시 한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성서적으로, 성경적으로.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도 나누긴 했었지만, 예, 차별금지법에 대한 부분들, 예, 왜 믿음의 사람들이 반대합니까? 그들의 공격이 교회 안으로 돌아올 수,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또 그걸 막아야 한다. 막아야 할 일입니다. 예, 그런 문제가 있는 거라면 막아야 할 일이지만, 또 그 막아, 막는 이유가 우리 교회를 힘들게 하고 우리의 후손들과 많은 것들을 어렵게 만들 거라고 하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건 아니겠습니까? 응? 근데요, 오늘 보니까 다윗이, 골리앗이 다윗을 죽이기를 위해, 또한 이스라엘을 공격하기를 위해서 그 칼이라고 하는 공포의 무기를 가지고 덤벼드는 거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악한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죽이기를 위해서 여러 무기의 방법은 다르겠지만 우리에게 동일하게 공포와 두려움을 주는 대상으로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특별히 다윗과 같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간 자, 낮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전쟁에서 승리할 때는 우리를 공격했던 그걸 통해서 상대방이 무너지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응. 좀 말씀이 좀 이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겁박했던 무기와 방법을, 방법이 반대로 하나님이 그들을 무찌르는 무기로 사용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눈앞에 보이는 환경과 상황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니, 걱정 안, 죄송해요. 이건 너무 비현실적입니다. 걱정됩니다. 하셔도 돼요. 믿음 없는 거 아니에요. 걱정됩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알아야 할 건 주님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이고 무서워, 두려워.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음, 심지어는 도망다니고, 피할, 하나님 피할도 하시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그런 위기의 때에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 그것만 있으면 여러분 골리앗과 다윗 싸움이 당연히 골리앗이 이기죠. 근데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에게 승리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뭐 칼로, 총으로, 뭐 법으로, 뭐 힘으로 못 싸웁니다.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한 일일지라도 이길 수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딴 이유 없어요. 아유, 합리적인 얘기를 해봐요, 목사님. 이게 가장 합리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아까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을 불렀습니다. 일 절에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예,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나의 길이 되시니 그 길로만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을 변치 않네. 이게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한번 제가 읽어드릴까요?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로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예, 빛 가운데 계신 하나님, 우리가 빛 가운데로 행하면 우리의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악의 허물까지도 다 깨끗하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이 땅의 문제들은 뭐, 해, 어, 뭐 간단한 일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승리의 방법은 딴 거 없어요. 예수님 붙잡으면 승리합니다. 현실을 보지 마셔요. 음, 그러면서 한번 볼까요? 어, 예, 어, 오십일 절. 아, 오십이 절 볼까요? 이스라엘과, 아, 오십일 절 후반부를 볼게요. 음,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여러분, 블레셋 군대가 어마어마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울 왕조차도 두려워할 정도였으니. 근데 다윗이 골리앗 한 명 딱 쳐버리니까 그걸 보고 다 도망가는 거예요. 마귀는요, 다루기가 쉽습니다. 아, 이런 표현이 좀 그런가요? 간단합니다. 내가 믿음으로 지금의 현상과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을 딱 이겨내면요, 그 다음에는 열리게 돼 있는 거예요. 가다 보면 또 있겠죠. 그러면 근데 그때 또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그 공격에 방어하고 막고 이기면 그 모든 우리를 묶고 있던 것들이 다 도망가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 백이면 백, 천이면 천, 하나하나 다 싸우는 게 아니에요. 한 놈만 잡으면 무서워서 떠나게 돼 있어요. 예. 자, 오십이 절 볼까요? 이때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은 승리의 환호성을, 다른 번역본이에요, 아, 여기 말씀 보죠. 오십이 절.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어, 사, 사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려 졌더라라고 말합니다. 예, 이스라엘 군대가 도망가는 블레셋 군대를 따라가갖고 다 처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전쟁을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다윗이 이기니까 길이 열리고 그 길을 통해서 도망가는 블레셋을 이스라엘이 따라가가지고 죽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부딪히는 싸움이 아니라 도망가는 걸 쫓아가는 싸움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저는 우리 상계중앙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윗과 같이 정말 하나님의 승리의 문을 여는, 예, 다윗이 문 연 거 아닙니까? 문을 열어버리니까 블레셋 다 도망가고 이스라엘 군대 쳐들어간 거예요. 이 나라 이민족의 문제, 또한 이 지역의 문제, 여러 문제가 저와 여러분들이 다윗과 같이 그 골리앗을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무찔름을 통해서 승리의 대로가 우리 때문에 열렸으면 좋겠어요. 한편은 욕심 같기도 하지만, 예. 근데 이랬으면 좋겠어요. 왜요? 다윗에게 하셨으면 우리에게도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이 오십오 절을 봐볼까요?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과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라고 말합니다. 이때 다윗은 이미 사울과 사울의 그 사울과 사울이 귀신 들렸었을 때 막 어, 그 수금을 타고 있지 않습니까? 칼도 들고 그런 사람이었었어요. 근데 사울이 다윗에 대해서 깊이 알지 못했던 모양이에요. 아마 신경도 안 썼을지 몰라요. 그냥 그런가 보구나 했을지 몰라요. 근데 다윗을 통해서 어, 블레셋을 이길 수 있는 어, 있게 되니까 사울이 다윗을 집중하기 시작을 해요. 다윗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사람들에게 물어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참 이걸 보면서 또 옛날 생각이 났어요. 제가 저희 교회는 한 삼천 명 되는, 뭐 출석 인원이 뭐 한, 한 천오백, 이천 가까이 되는 어, 교회였습니다. 근데 삐짝 마른 놈이 맨날 막 교회를 여기저기 다 일하고 다니니까 항상 교회에서 어른들이 보면 저한테 물어봤어요. 뭐라고 물어보냐면, 너 누구 아들이냐? 너 누구 아들이야? 엄마가 누구야? 아빠가 누구야? 그래 물어봤었어요. 그러면은 저 아버지 돌아가셨고 저희 어머님 다른 교회 다니신다고 그래요. 아, 그래? 그냥 가셨었어요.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좀 섭섭하더라고요. 뭐요, 이거 뭐 아버지 어머니가 교회 안 다니면 뭐 이거 찬밥인가 싶을 정도로. 근데 뭐 교회가 재밌었으니까 열심히 다녀요. 그러면 사람이 많으니까 매 주마다 한 명씩 몇 년 동안은 매일 물어봐요. 너 누구 아들이냐, 누구 아들이냐. 제가 존재에 대해 제가 청년 때니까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십몇 년 동안 다닐 때는 아무도 눈길 안 주다가 청년 돼가지고 막 회장도 하고 찬양인도도 하고 이러면 천 명이 있는 데서 찬양인도를 해요. 예, 머리 노랗게 염색해가지고 <laughs> 그때 청년 때 제가. 예. 그러니까 저놈이 누구냐. 예, 물어보는 거예요. 주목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다윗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다윗도 부모님에게 뭐 저는 아니지만 부모님으로부터 형제들로부터 어찌 보면 찬밥 신세였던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나 주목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까 많은 사람이 그 다윗에게 주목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걸 느꼈어요. 제가 그 이런 말까지 들었었어요. 와, 우리 우리 관영이는 참 우리 장모님도 계시는데 뭐 이미 끝난 게임이니까 말씀드리면 우리 관영이는 일 등 신랑감이요. 응. 얼마나 그 권사님들 좋아하셨는지. 근데 그러면은 권사님은 딸이 딸 있으니 권사님 딸한테 딸이랑 결혼시켜 하면은 꽁무니를 뺐었어요. 왜 그러냐면 아버지가 없어요. 또 하나는 제가 선교사 됐거든요. <laughs> 내 딸 선교사 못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사모님이랑 결혼할 때 우리 교회 제 친구, 저 전도한 친구의 어머니를 뵈러 갔는데 저를 펑펑 우는 거예요. 펑펑펑. 이렇게 좋은 놈인데 왜 이렇게 권사님들은 왜 그랬는지 모른다고. 제가 그때 알았어요. 아, 이분들이 겉으로는 좋아했지만 속으로는 품에 안기에는 부담되는 아이로 봤었구나. 어, 그 제 백정호의 <laughs> 제 친, 제 전도한 친구인데 그 어머니가 어렸을 때 봤으니까 펑펑 울어, 우시는 모습을 봤었어요. 예. 사람은 좋은데 환경이 안 좋아요. 또 선교까지 한대요. 내 귀한 딸 못 주겠다라는 거예요. 달라고 또 오해하지 마십시오. 달라고 안 했습니다, 저는. <laughs> 관심 없었습니다, 그 사람들하고는. 음. 그게 상처 아닌 상처 당했었어요. 근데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요? 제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장례가 났으니까 고향교회 갔어요. 와, 다, 다, 다 모였더만요, 막. 음. 갈라졌던 교회 장로님들도 다 오셔가지고 다 봐요. 저를요, 훑어봐요, 위아래 이렇게. 멀리서도 저를 보는 그 눈빛이 보여요. 그때 알았어요. 아, 우리 관영이 성공했구나. 김관형 목사 성공했구나. 예.
그래서 아는 뭐 안아주시고 막 불러주시고 거기 시무 수석 장로님이 제, 제 후배의 아버지셨는데 관영아 일로 와봐 하면서 저를 붙잡고 저 구석에서 막 잘 지냈지? 얼마나 잘해주시는지 제가 그때 느꼈어요. 아, 내가 성공했구나, 목회를. 목사로서. 그렇게 가난하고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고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목사가 되어서 허우대 멀쩡하게 와가지고 같이 인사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분들이 너무 좋게 보시는 거예요. 저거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참 어깨가 으쓱으쓱해져요. 교만해지면 안 되는 텐데. 전 다윗의 모습이 그와 같다라고 봐요. 소외받고 인정받지 못하고 찬밥 신세였던 사람, 사람은 잘생기고 이쁘고 괜찮은데 아, 근데 큰일 못할 사람이요 라고 생각했었을 다윗에게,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그 길을 빛 가운데 걸어가고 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목하게 만드시더라는 거예요. 이거 뭐 우리가 유명해지기를 위해서 예수 믿는 건 아니지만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이러한 다윗과 같은 주목받는 교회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거예요. 저는 그걸 확신을 해요. 근다고 해서 막 유명해지고 막 방송국에 오고 그건 아니겠지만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라는 어떤 그런 소문을 듣고 우리 교회를 주목하는 일들이 있게 될 거라는 거예요. 언제요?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아니에요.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 시대의 아픔과 어려움과 또한 우리의 자아, 음, 존재감 이런 것들이 낮아질 때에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따라가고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삶. 여러분들 오십칠 절을 볼까요? 오십칠 절을 보니까 사울과 다윗이 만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라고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을, 사울을 이전에 만났지만 이전과는 다른 눈빛과 시선으로 보게 하시고 십팔 절을 보면 이제는 다윗을 사울보다 더 크게 사용하시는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십, 다윗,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기름 부음 받고 했지만은 약간 소외되고 좀 이렇게 멀리 바, 어, 사람들 가까이 하지 않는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의 몸부림과 그의 고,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다윗을 사용하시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여러분들 유명해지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면 사람들이 주목하게 돼 있습니다. 네. 어젠가요?
신문에, 우리 선교신문이, 선교신문이었나? 어느 그 우리 지방의 교회 목사님이 신문에 덕하니 나왔어요. 음. 내가 그랬어요. 농담으로. 사고 치셨대? <laughs> 예, 그건 아니고, 이제 그분이 이제 총회 좀 약간 뭐 이단 뭐 그쪽에 있는 분이고 좀 영향력 있는 분이라 큰 문제를 해결하고 아마 했을 거예요. 제가 읽진 않았지만 그런 내용일 겁니다. 그러면서 있는데 우리 꼭 삼 번이 항상 궁금해 물어. 아빠는 왜 저런데 안 나와? <laughs> 그랬어요. 나올 뻔 했는데 안 나간다 했어. 여러분들 저한테도 인터뷰 요청하시는 분 있었습니다. 예, 당진시대. 예, 당진시대에서 막 연락 오길래 제가 아는 기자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아유, 저 안 합니다. 안 합니다. 뭐 성, 뭐 성탄절 때, 부활절 때 뭐 거기다가 신문에 넣게 한 글자 써달라고 막 그래요. 아니라고. 나는 어, 어른들 많이 계시니까 어른들 하라고 했어요. 하고 나서도 후회가 되긴 했어요. 아유, 나도 한 글자 쓰고 이름 좀 났으면 좋았을 텐데. 후회는 했지만 여러분들 유명해지고 사람들에게 존중받게 되어지는 방법은 그걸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이 다 알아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유명해지려는 건 아니겠지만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빛 가운데를 걸어가면 하나님이 많은 자들에게 믿음의 모범이 되어지는 사람들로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유명해진다는 개념보다 야, 상계중앙교회를 봐. 믿음의 여정을 이렇게 걸어가니까 힘이 된다. 얼마나 감사하냐. 우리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도전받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지방에서 이제 사무총회 같은 거 하고 재정 같은 걸 보고 할 때 많은 일반적인 교회들이 그 이월금, 작년에 넘어왔던 뭐 몇백만 원의 그 이월금을 올 한 해 수입으로 합산해 갖고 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오천, 뭐 육천이 됐다. 그러면 이월금이 뭐 한 삼백이 됐다. 원래는 오천칠백인데 육천으로 보고하는 거예요. 어, 수입이 많아야 하니까. 근데 우리 교회는요, 제가 한 말씀 툭 던졌더니만 목사님 당연히 그건 아니죠. 음, 우리 이월금 빼고 보고하십시다. 이렇게 아무런 고민 없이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 된다, 부자다, 재정이 늘었다, 그걸 높이려고 하시질 않아요. 아까도 특별재정에서 생각해 보니까 제가 빼먹은 게 있었어요. 그리고 이걸 넣으면 특별재정이 막 많이 나지만 늘어나요. 아, 이거 넣을까요 말까요? 음, 반신반의 얘기. 넣으라면 넣고 안 넣으라면 안 넣으려고 했거든요.
또 늦지 말죠. 그거 성도님들 개인적으로 하신 것들인데 그걸 왜 우리 교회 수요를 봅니까? 그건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그분들이 어, 어, 하시는 거니까 그분들에게는 존중해 드리자고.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니 이분들이 이분들이 이거 정상적인 분들인가라는 생각이 사실 들었었어요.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재정을 늘리려고 하는 게 우리 습성인데도 불구하고 아니다. 그분들의 의중을 존중해 줘야 한다. 모른 척 해야 한다. 응. 그 돈이 작은 돈이 아니에요. 응. 여러분들 우리 상계중앙교회가 스스로 높여지고 스스로 누군가에게 인정받기를 위해 몸부림치지 않고 바른 길, 정도, 응. 서로를 존중해주고 인정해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빛 가운데를 걸어가는 그 몸부림들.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 계속 말씀드렸던 거예요. 우리 교회가 복을 안 받을래 안 받을 수 없는 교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큰 복과 은혜를 우리 상계중앙교회를 통해서 더 크게 일하실 거예요. 응. 다윗과 같이. 응. 올 한 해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것으로 보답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작년 표였죠. 어, 하나님의 위로가 넘쳐나는 또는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여러분도 지금 잘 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을 지금처럼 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실 때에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쓰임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이번 한 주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